유튜브 hi hi. 자, 월클 이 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삼 부 사 연승 중입니다. 자, 한 판만 이기면 바로 그냥 월클 이 부 승급입니다. 자, 승급하도록 할게요. 누구냐? 나의 승급 재물은 이리 오거라. 추추 일. 아, 저 중앙 밀집 저 극혐. 와, 저 중앙에 물집, 밀집된 선수들 봐. 극혐이야, 극혐. 진짜 극혐인데.
기록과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호나우지뉴의 터치인데요. 머리가 좋아요. 끊어냅니다.
와, 벌써 뺏긴 거 싫어하세요?
그렇습니다. 저런 패스를 할 수 있는 것은 영리하다는 얘기죠.
허허, 등딱. 등딱딱, 등딱딱.
검은 반바스텐 클라위베르트, 검은 튤립 굴리트, 공 잡는 호날두,
아, 깨비. 이게 잘리네.
슈팅 시도. 아, 이거 갖다 대지 않았으면 골이 될 뻔했어요.
깨비. 아주 침, 아주 스피디하게 드-, 패스했는데 이게 막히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자, 가보자. 필살기 가보자.
반데이크!
와, 반데이크가 저렇게 세게 헤딩을 했는데 역시 미친 돈, 돈나룸마 미쳤어요.
그냥 잡아내고 슈팅. 때려야죠. 슛!
와, 뿌띠야 이걸
아, 날아가는군요.
네, 아주 중요한 패스를 놓쳤어요.
놓치니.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아, 뿌띠 진짜 슛 한 번씩 놓칠 때마다 진짜 바꾸고 싶은 충동이 너무 심하네.
공 잡는 호나우지뉴,
근데 진짜 뿌띠만 한 게 없어. 바꾸고 싶어도 뿌띠만 한 게 없어.
홍철, 알렉스 산드루, 파트릭 클라위베르트. 자, 슈팅 기회. 좋은 타이밍에 강한 태클.
아, 깨비 깨비. 그거 왜 뺏기지?
네이마르,
뺏길 만한 각이 아니었는데.
배추주황님 추천 감사합니다.
음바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이고, 백주주황님 추천 감사해요. Thank you thank you 추천 감사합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그렇죠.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우리 상추장님이 이렇게 사람을 모셔오다니 너무 감사합니다.
에마뉴엘 뿌띠,
어, 뭐야 이거. 선수가 왜 공을 놓치지?
손흥민, 에마뉴엘 뿌띠 보입니다. 슛!
오! 클라이베르트. 아, 네, 배추장님 열심히 봐주세요. 자주 와주시고 유튜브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
들어갑니다. 아, 오늘 잘하네요. 사실 저 골은 예상했습니다만 일방적으로 두들기고 있습니다.
방송국 홈페이지에 보면 유튜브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유튜브 구독도 좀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재밌어질게요.
오늘 예상했던 것보다 공격적인 선수가 많습니다.
당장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 더 열심히 할게요.
슈팅도 많고 골도 넣고 내용도 좋습니다.
검은 반바스텐 클라위베르트, 호날두
자, 가자. 이 부 가자. 이 부 가자.
자, 연결되나요?
열렸죠? 슛!
오!
치면서 안으로 골로 들어갑니다.
좋았다, 흥민이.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좋았어, 좋았어.
크로스바에 튕기고 들어가는군요.
확, 확 그냥 쳐넣어버려.
멋진 슈팅, 멋진 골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렇지. 좋아.
이런 슈팅은 막기 힘들죠.
좋다, 좋아.
스코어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어, 우와. 뭐야, 이거. 역시 또티 음바페인가?
결정적 기회, 호날두!
이야, 호날두!
구속
한 골 더 추가하고, 네, 바로 이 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멋지게 살리는 골입니다.
음, 개꿀띠.
야, 정말 완벽했죠.
네,
속도감을 살리는 또 완벽한 팀플레이에 의한
좋았다. 아, 이거 뭐야. 오늘 플레이가 너무 좋은데? 이거 무슨 일이지, 오늘?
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오늘 뭔지 모르겠는데 플레이가 너무 부들부들한데, 이거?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와, 뭐야, 이거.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왜 이렇게 잘 돼? 어우, 상대 저 백헤딩 미쳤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중원을 장악한 멋진 인터셉트.
와, 이것도 뺏어줬어.
네, 아주 영리한 선수네요.
와, 미쳤다.
좋은 타이밍에서의 가로채기입니다.
아, 이런 일 대일 능력이 필요합니다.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에마뉴엘 뿌띠,
굴리트, 다시 뿌디, 호날두, 산드루, 다시 깨비.
루드 굴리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골키퍼 판단력 좋은데요. 크로스. 아, 골키퍼가 인터셉트를 당하면 안 되는데요.
오! 아, 오, 근데 요새 사실은 크로스 메타를 하겠다고 크로스 메타 선수들을 사놨는데 크로스가 올라가도 헤딩이 안 되네.
대기 이 분 주어졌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하프타임 휘슬입니다.
좋았다. 가자.
안필드에서 이제 후반전이 킥오프됩니다.
삼 대 영인데 설마 지겠냐? 지면 유튜브 각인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파트릭 클라위베르트, 손흥민,
자, 크로스 올렸어요.
와.
좋은 판단, 좋은 위치 선정, 인터셉트합니다.
오.
홍철,
깨비. 어, 수비는 둘, 공격은 셋.
음바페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
이야, 우리 노이어.
골키퍼 공격수에 앞서서 공 처리.
재빠르다. 재빨라. 와, 상대 음바페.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역시 반데이크 그냥 밀어버리죠.
후이코스타
가자! 후이코스타! 가자. 가자. 가자.
문전으로 크로스. 크로스 시도 키퍼의 선방에 차단됩니다.
아, 크로스 왜 이래, 진짜.
현재까지 결과는 상당히 놀랍습니다. 오늘 양 팀의 전력은 거의 비슷비슷하다고 봤었는데 한쪽으로 좀 쏠리는군요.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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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세게 밀어.
그렇습니다. 아, 선수층만 놓고 볼 때는 거의 비슷한 전력인데 선수들의 컨디션 차이가 지금 이런 결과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응, 노이어. 어, 자꾸 노이어한테 패스를 해주시네. 가자, 후이코스타. 아니야, 다시 패스 한번 하고, 후이코스타. 어, 침투 안 하시면 밑으로 주지.
검은 튤립 굴리트. 골키퍼 이번엔 펀칭하는 걸 택했습니다.
와, 뭐야, 이거. 아, 진짜 크로스가 궤적이 좀 달라졌는데?
네, 지금은 좀 어렵게 잡는 것보다는 저렇게 펀칭으로 쳐내는 것이 좋았습니다.
옛날 같지가 않아. 그 패치 되자마자 그런 크로스가 아니야.
네이마르, 루드 굴리트,
아무리 봐도 다른데?
비에이라, 카일 워커. 좋습니다. 크로스 기회. 크로스가 오히려 인터셉트 상황이 됐습니다. 위험합니다. 후이코스타,
와, 거기서 뛰다 말지 왜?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손흥민. 공격을 아주 잘해줬습니다.
와.
공 잡는 클라우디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저기서 저렇게가 아니라 자리를 잡고 딱 헤딩을 딸 그걸 잡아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잡지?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이 버튼을 누르면서 헤딩을 해야 되나? 상대가 멘탈이 나갔죠. 칠십삼 분까지 삼 대 영. 상대 멘탈 나갈 만하지. 마지막에 선수 한번 바꿔보는 중인 것 같아요. 흥! 선수를 바꿔도 네가 나에게 이길 수냐? 어? 그냥 나가버렸어. 개꿀. 자, 이렇게 바로 바로 이 부 승격해버렸습니다. 아, 시시하다 시시해 오늘. 응? 오늘 아주 시시해. 응?